반응이 왜 이렇습니까? 네. 다들 잘 보내고 계신 거 맞죠? 네. 예, 대한민국에서 설은 가장 큰 명절입니다. 그런데 이 설이라는 말의 유래는 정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여러 가지 의견이 있는데요. 주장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는 새해 첫날이 아직 낯설기 때문에 이 낯설다에서 설이라는 말이 왔다, 이런 주장이 있고요. 두 번째는 한 해를 새로 세운다라는 의미에서 서다라는 그 말 때문에 여기서 파생돼서 설이 되었다, 이런 주장도 있고요. 세 번째로는 나이를 한 살 더 먹는 날이기 때문에 나이를 뜻하는 살에서 설이 되었다, 이런 주장도 있습니다. 아직 정확하게 왜 우리가 설이라고 하는지는 잘 모르는 거죠. 여러분 이름이 어떻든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음력으로 또 한 해를 새롭게 시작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양력으로 맞는 새해는 이미 한 달이 지났지만 음력으로 맞는 새해는 이제 시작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다시 기회가 있습니다. 여러분 세컨 찬스가 온 겁니다. 그래서 양력으로 이천이십사 년을 맞으면서 우리가 다짐했던 것들 다 있죠. 혹시 안 했으면 또 다시 하면 됩니다. 그래서 저도 올해는요, 아, 이건 꼭 해봐야 되겠다, 가장 우선으로 일을 해야겠다라고 다짐하고는 거의 작심삼일로 끝나버린 게 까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부도 하고 막 우선순위를 정한 게 있는데요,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저도 이 설을 맞으면서 또 결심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운 목표들, 계획들, 또 새해 다짐이 잘 되지 않고 있어도 우리가 또 포기하고 주저앉았어도 다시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음력으로 새해를 시작하면서 다시 다짐하고 결단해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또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우리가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잠언 삼 장 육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지도해 주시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이 지도하시리라, 이 지도하다라고 하는 말의 원어의 의미를 보니까요, 이 평탄하게 하다, 번영케 하다, 곧게 하다, 바르게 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범사에 모든 일에서 하나님을 인정하면 내가 가는 길이 울퉁불퉁하고 굴곡이 많고 어려워도 힘들어도 하나님이 곧게 해주신다. 나의 길을 평탄하게 해주신다. 나를 번영케 해주신다. 여러분 믿습니까? 오늘 말씀이 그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쉬운 성경은요, 잠언 이 삼 장 육 절을 번역하면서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너는 네 모든 길에서 그분을 인정하여라. 그러면 그분이 너의 길을 형통하게 만들어 주실 것이다. 하나님 형통하게 만들어 주시겠다. 이렇게 말하고요. 또 바른 성경은요, 번역하면서 그분을 인정해라. 그리하면 그분이 네 길들을 평탄하게 하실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평탄한 길, 형통한 길, 곧은 길, 우리가 다 원하는 삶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핵심이 뭡니까? 중요한 게 뭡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해야 됩니다. 믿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구십삼 편은요, 오 절밖에 되지 않는 아주 짧은 시입니다. 특별히 이 시에는요, 표제가 붙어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누가 기록했는지 또 어떤 배경에서 어떤 시대에 쓰여졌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이 짧은 시는 하나님의 왕되심과 그분의 통치 그리고 그분의 능력에 대해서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편을 읽으면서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게 되고 그리고 그분을 인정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이 말씀 통해서 조금 전에 잠언 이 삼 장의 삼 장 육 절의 말씀 우리가 기억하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을 인정해 드리고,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양력이든 음력이든 우리가 남은 길을 평탄하고 그리고 형통하게 그리고 곧고 올바르게 가기 위해서 한 해도 승리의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세 가지로 또 하나님 인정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자, 첫 번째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첫 번째 시작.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인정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인정해야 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다스리심, 그분의 통치를 인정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시편 구십삼 편 일 절 말씀해 보니까 여러분 어떻게 시작합니까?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신다라고 시인이요, 간결하면서도 장엄한 말로 시를 시작합니다. 그런데 여호와께서 다스리신다라고 하는 이 말은 우리가 다르게 번역해 볼 수도 있는데요, 여호와는 왕이시다라고도 번역할 수가 있습니다. 문장 구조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원래 이 히브리어가 동사가 앞에 오는데 명사를 앞에 넣어서 명사를 강조하면서 이 문장, 문장의 구조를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여호와는 왕이시다. 하나님이 왕이시다라고 시인이 첫 마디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결국 여호와의 왕되심과 그분의 다스리심을 강조해서 이 시인이 처음부터 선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설명하고 보충하기 위해서 입으셨다라는 말을 두 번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스스로 권위를 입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능력의 옷을 입으시며 띠를 띠셨으므로 세계도 견고히 서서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아멘. 여러분, 물론 지금도 우리가 입은 옷이나 뭐 신발 등을 보면 그 사람은 어느 정도 알 수는 있습니다. 뭐 다는 아니지만요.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자리나 또 중요한 약속이 있을 때 옷을 잘 챙겨서 입고 나가죠. 그러나 고대에는요, 그가 입은 의복이, 그 옷이요, 그 사람의 신분과 그의 명, 영예를 잘 나타냈습니다. 입은 옷만 봐도 그 사람의 신분을 알 수가 있죠. 왕이 입는 옷이 다르고 또 그의 신하들이 입는 옷이 다르고 백성이 입는 옷이 다릅니다. 그래서 오늘 시인은요, 첫째로 하나님이 권위로 옷을 입으셨다 이렇게 말하고요. 또 둘째로 그가 능력으로 옷을 입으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왕에 맞는 위엄과 능력으로 옷을 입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왕되심, 그분의 다스림과 통치에 대해서 강조하기, 강조하기 위해서 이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입었다라고. 그리고 그분이 다스리시는 나라는 결코 흔들리지 않고 영원히 견고하다라고 이어서 일 절에서 말합니다. 그럼 우리가 고백해야 될 가장 큰 진리, 우리를 살게 하고 또 살게 할 진리는 바로 하나님이 왕이시다라고 하는, 하나님 왕으로 인정하는 고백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왕이시다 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는 것이죠. 여러분, 시편 구십삼 편은 시작부터 하나님의 왕되심과 그분의 다스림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의 삶은 누가 왕이십니까? 누가 여러분을 다스리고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라고 온전히 고백할 수가 있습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된다, 내가 예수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내 삶의 주권, 내 삶의 통치가 바뀌는 것입니다. 내 삶의 주인이 왕이 바뀌는 일이에요. 여러분 믿습니까? 그래서 지금까지는 내가 내 삶을 다스리고 통치했다면 예수 믿은 후로는, 그리스도인이 된 후로는 하나님의 왕이 되셔서 나를 다스리시고 통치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삶의 주인이, 이 왕이 바뀌지 않으면 내가 예수 믿는다고 해도 아무런 변화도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의 다스리심을 받고 주님의 통치가, 주님의 다스리심이 나에게 임해야 어둠도 떠나가고 이런 변화도 일어나고 역사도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럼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다스리심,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내 삶에 또 내 가정에 내 일터에 그분이 왕이 되셔서 다스리시고 통치해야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고 천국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로만 가정천국, 교회천국, 천국, 천국 외친다고 그래서 여러분 그것이 천국이 됩니까? 아니죠. 그래서 우리가 철저하게 하나님을 인정하면서 그분이 나를 다스리고 통치하시도록 온전히 우리를 맡겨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사야 삼십육 장에 보면요, 히스기야 왕 십사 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유다를 침공해서 유다의 모든 견고한 성읍을 다 빼앗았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포기하고 항복을 요구합니다. 앗수르 왕 산헤립이 예루살렘 포기하고 항복을 요구할 때 그 순간에 히스기야가 어떻게 반응합니까? 이사야 삼십칠 장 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히스기야
왕이 듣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여호와의 전으로 갔고. 아멘. 왕이요 자기 옷을 찢고 베옷을 입고 여호와의 전으로 갑니다. 성전으로 갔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은 그가 지금 누구를 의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까? 지금 그가 누구를 인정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죠. 자신을 구원할 분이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진정한 왕이라고 하는 것을 그가 인정하는 것이죠. 산헤립도 아니고 자신도 아니고 하나님이 진정한 왕이고 통치자시다. 그분이 이 모든 상황을 통제하시고 다스리신다라는 것을 그가 인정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옷을 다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성전으로 나아갑니다. 이렇게 하나님 인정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진심과 그의 기도에 반응하셔서 유다를 구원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의 왕으로 그분의 통치와 다스리심을 인정하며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고백해 보겠습니다. 주님이 왕이십니다. 주님이 나를 다스리십니다. 다 아멘이시죠? 네, 오늘 이 고백처럼 주님의 다스림과 통치가 저와 여러분의 가정과 삶 가운데, 우리 일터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인정해야 합니다. 아멘.
아멘.
자, 오늘 일 절 말씀해 보니까 그 중간에 뭐라고 나옵니까? 여호와께서 능력의 옷을 입으시며 띠를 띠셨다라고 나옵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 그분의 능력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삼 절에 보니까요, 여호와여 큰 물이 소리를 높였고 큰 물이 소리를 높였으니 큰 물이 그 물결을 높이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럼 세 번이 나오죠. 큰 물이 소리를 높였다라는 말을 세 번을 강조해서 말합니다. 여러분, 큰 물이 소리를 내는 거, 어떤 상황을 얘기합니까? 홍수가 나고 또 태풍이 나면 큰 물이 여러분 일어나죠. 그리고 엄청난 소리와 함께 맹렬하게 뭔가를 삼킬 듯이 덮칩니다. 혹시 여러분 경험을 해본 적이 있습니까? 막 이런 큰 물결이 막 덮칠 때. 제가 삼 년 전인가요? 정확하게 해는 기억이 안 나는데 아마 삼 년 전이었던 것 같은데요. 그 광주천이 이렇게 광주에서 한번 여름에 범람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막 비가 엄청나게 많이 와가지고 제가 그 시간에 아무것도 모르고 차를 타고 거기를 막 지나갔어요. 근데 막 물이 이렇게 계속 올라오더라고요. 근데 막 갑자기 막 겁이 나요. 어, 이러다가 사고 나겠다. 이래 막 엄청 빨리 운전해 가는데 앞에 차는 또 천천히 가더라고요. 물이 있으니까. 그래서 아, 막 빨리 갔습니다. 제가 선교지에 있을 때 이게 남쪽이거든요. 그래서 비가 여름에 엄청 많이 와요. 그러면 그 뭐 강도 그렇고 저 있는 곳이 계속 범람하는데 해마다 수지, 그 이재민들이 수재민이 막 수십만 명이 나요. 그렇게 비가 많이 옵니다. 네, 그게 그때도 막 운전하고 가면요, 막 두려움이 올 때가 있어요. 비가 너무너무 많이 와서. 네. 우리가 굳이 경험하지 않더라도요, 뉴스 같은 것만 봐도 홍수가 나면 막 집채만한 파도가 일어나고요, 모든 걸 덮쳐버립니다. 그럼 여기 나오는 이 큰 물이 소리를 높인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뭘 나타내겠습니까? 큰 물과 같은 세력들, 여호와께서 세우신 질서와 경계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그 세력들, 하나님의 백성을 위협하는 세력들, 우리를 대적하는 무리들을 말합니다. 거센 파도나 물결같이 맹렬하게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원수들, 대적들, 이 세상을 오늘 이 삼 절에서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시인은 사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함께 사 절 읽겠습니다. 시작. 높이 계신 여호와의 능력은 많은 물소리와 바다의 큰 파도보다 크니이다. 아멘. 여러분, 여기 나오는 이 많은 물소리와 파도의, 바다의 큰 파도도 마찬가지로 삼 절에 나오는 것처럼 대적하는 무리들을 말합니다. 이제 시인은 우리 하나님의 위대하심, 그분의 능력은 많은 물소리와 바다의 큰 파도보다 크다라고 말합니다. 여기 크다라고 하는 단어는 또 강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위대하심, 그분의 능력이 우리를 삼키려고 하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그 어떤 세력보다도, 그 무리들보다도 더 크고 강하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큰 물과 같이 맹렬하게 대적해오는 그 세력들도 우리를 이길 수 없다. 우리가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과 그분의 능력을 의지해서 우리는 승리할 수 있다라고 오늘 시인이 말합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결국 혼돈의 세력으로 여긴 이 물을 극복하셔서 궁창과 무디라고 하는 질서를 내셨던 창조주 하나님, 그 창조주 하나님이 대적하는 세력들을 용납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을 말해요. 그래서 그분이 홍해를 가르고 바로의 손아귀에 자기 백성을 건져내셨듯이, 또 요단강을 가르고 약속의 땅으로 자기 백성들을 인도하셨듯이 우리를 건지시고 인도하신다라는 말씀이죠. 또 폭풍을 잠잠케 하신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삶을 뒤흔드는 세력들, 요동치는 우리 주위의 상황들을 잔잔하게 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그 위대하심과 능력을 인정하면서 나아갑니다. 그리고 그 주님 붙잡고 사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나의 약함과 부족함을 인정하고 그리고 그만큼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능력을 의지해서 그분의 전능하심을 인정하면서 사는 것이고, 우리 연약함 대신에 그분의 능력으로 우리가 채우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마치 내가 잘나서 내가 대단하고 또 내가 능력이 있어서 이기고 승리하는 것처럼 뭔가 이루는 것처럼 생각하지만 결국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죠. 여러분 믿습니까? 우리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작년 여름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우리 첫째 아들이 이제 포항에서 대학을 다니는데요. 광주에 보통 이렇게 오고 갈 때 고속버스 타고 다니는데 여름방학을 마칠 때가 돼서 이 학기 개강할 때가 돼서 포항에 학교에 이제 기숙사에 살고 있으니까 갈 때는 이불도 가져가고 막 짐도 다 가져가죠. 그래서 한번 차로 태워다 달래요. 그래서 그렇게 하겠다 했어요. 그리고 그날 하필 또 주일이에요. 그래서 주일 오전 오후, 오후 설교하고 저녁 때쯤에 차로 포항에 데려다주고 이렇게 돌아오는데요. 어, 이제 중간쯤 왔습니다. 밤 열두 시가 넘어가지고 졸리고 피곤하기도 하죠. 그래서 정신 바짝 차리고 운전을 하는데 고속도로 그 한복판에 그 밤에 고라니가 나타났어요. 고라니가. 어떻게 이거 고속도로 안으로 고라니가 돌아왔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돌아가지고 백 킬로미터 이상으로 달리고 있는 차 앞에 이렇게 딱 뛰쳐 들어오니까 여러분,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고속도로 차선이 딱 두 개인데요. 옆으로 가면 또 옆에 차가 올 수 있잖아요. 그럼 또 더 큰 사고가 날 것 같고, 그래서 그 일 초도 안 되는 사이에 선택을 해야 돼요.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했겠어요? 고라니를 치고 가는 수밖에 없겠더라고. 그래서 고라니를 이제 치고 갔습니다. 그래서 갓길을 조금 가가지고 갓길에 세우고 보니까 집사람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안 다쳤어요. 제 아내도. 그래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이렇게 내려서 보니까요, 이 범퍼가 조금 나가고 우리가 고라니를 쳤잖아요. 그래서 고라니가 이렇게 밑으로 깔리면서 그 안쪽에 있는 엔진 오일을 좀 부딪혔나 봐요. 쳤나 봐요. 그래가지고 안에서 막 액체가 새는 걸 봤습니다. 그래가지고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또 우리 차량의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집사님 한번 생각나서 전화를 했더니 밤에 그 밤 열두 시 넘었는데 전화를 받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차여차 하다 상황을 얘기했더니 위험하다고 견인을 했으면 좋겠다. 그래가지고 안전하게 견인을 해가지고 이제 광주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또 생각해 보니까 집사님한테 너무 감사해요. 밤 열두 시 넘어서 누군가 전화를 받아준다. 이것도 감사하잖아요. 그럼 그 상황 가운데서 제가 깨달은 게 있습니다. 여러분, 내 힘으로, 우리 힘으로는 어쩔 수 없는 일이 너무나 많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럼 그 상황에 그런 동물이 나올 걸 누가 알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차 사고를 내가 내려고 해서 내는 것이 아니죠. 또 우리가 병에 걸리고 싶어서 병에 걸립니까? 또 내가 망하고 싶어서, 잘 안 되고 싶어서 잘 안 되고 일이 그렇게 됩니까? 그럼 나는 잘하고 싶고 잘 되고 싶은데 결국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되는 거죠. 인생을 살다 보면 정말 중요한 것들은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안 될 때가 더 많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다 혹시라도 잘 되면 사람들은 우연이다, 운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이 아니죠. 하나님의 도우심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 가운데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이 큰 물과 같은 대적들, 이런 무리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순간순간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는 우리 대적들이 있습니다. 그럼 그럴 때마다 우리가 어떻게 내 힘으로 그것들 다 이겨내겠습니까? 불가능합니다. 결국 내 힘, 내 능력을 의지할 때는 피할 수밖에 없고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찬송가 오백팔십오 장은요, 종교개혁의 포문을 열었던 이 독일의 마틴 루터가 작사했습니다. 이 절에 보면요, 뭐라고 나옵니까? 내 힘만 의지할 때는 피할 수밖에 없도다. 힘 있는 장수 나와서 날 대신하여 싸우네. 이 장수 누군가? 주 예수 그리스도 만군의 주로다. 여러분, 루터가요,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에 이 비텐베르크 성당 정문에 로마 가톨릭을 비판하는 구십오 개조의 반박문을 붙이고 맹렬하게 자신을 공격해오는 그 무리들을 향해서, 그 원수 대적들을 향해서 루터가 믿음으로 하는 고백이 이 고백이죠.
내 힘만 의지할 때는 내가 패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그러므로 우리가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주님의 위대하심을 우리가 고백하면서 주여 도와주세요. 능력의 팔로 나를 붙들어 주세요. 주님은 위대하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위대하십니다 라고 고백하면요, 우리 삶에 정말 위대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저는 이천이십 년 이제 코로나로 한국에 들어온 이후로요, 성경 묵상하면서 그 한 사 년 정도 기간에 저는 가장 은혜가 됐던 말씀이 시편 칠십 편 사 절의 말씀이에요. 제가 이 말씀을 늘 고백하는데요. 뭐라고 나오냐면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주를
아멘. 예, 주의 구원을 사모하는 자, 이 말은요, 원수나 불의한 세력으로부터 벗어나기를 열망한다, 이런 의미가 좀 있습니다. 오늘 말씀과 비슷하죠. 그래서 그런 사람은요, 항상 뭐라고 말해야 됩니까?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이렇게 고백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 말하는 대로 되는 것이죠. 결국 우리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인정할 때, 우리가 말할 때 주님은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위대하심을 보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그래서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었어요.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입술로 하나님 위대하십니다. 하나님 위대하십니다. 우리가 고백할 때 우리 상황이 아무리 안 좋고 어려워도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 우리가 인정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세 번째 시작. 하나님의 영원하심을 인정해야 합니다. 아멘. 이 절 말씀에 이렇게 나옵니다. 주의 보좌는 예로부터 견고히 섰으며 주는 영원부터 계셨나이다. 여러분, 이 세상도 영원하지 않고 세상의 권세나 권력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보좌, 주님의 통치는 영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오늘 말씀해 보니까 주는 영원부터 계셨나이다. 우리 주님이 영원하시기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 하나님은 영원한 분이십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분의 통치도, 그분의 다스림도 영원하다라고 말합니다. 그분의 보좌는 예로부터 견고히 서, 견고히 서 있다라고 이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인은요, 주는 영원부터 계셨습니다 라고 하나님의 영원하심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나오는 이 영원이라고 하는, 예, 오 절은 사라져도 될 것 같아요. 네, 이 영원이라고 하는 단어, 이 개념은요, 현재를 중심으로 해서, 현재를 중심으로 해서 오랜 과거의 모든 시간뿐만 아니라 또 다가올 모든 시간, 미래의 모든 시간을 포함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 하나님의 영원성을 말하고요. 그리고 오직 우리 하나님만이 영원하시기 때문에 또 하나님의 유일성을 말합니다.
결국 우리 주님이 홀로 영원하시기 때문에 그분의 통치도, 그분의 다스림도, 그분의 능력도 영원합니다. 그리고 그 영원하시며 우리의 삶에 영원토록 영향을 미치는 것이죠. 그리고 창세전부터 그리고 이후까지 영원토록 우리 삶에 영향을 미칩니다. 또 오 절에서 이렇게 시인이 말합니다. 여호와여, 주의 증거들이 매우 확실하고 거룩함이 주의 집에 합당하니 여호와는 영원 무궁하시리이다. 또 시인이여 여호와는 영원 무궁하다라고 고백합니다. 우리 인간은요, 유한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유한하죠. 우리가 길어야 백 년인 삶을 삽니다. 그럼 혹시 이 중에 나는 나이가 백 살이 됐다. 한 번만 손 들어보세요. 한 번도 없으시죠? 우리가 다 백 살이 안 되잖아요. 이만큼 한계가 많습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다 할 것처럼 절대적인 존재처럼 살아가지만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유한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나와 똑같은 유한하고 한계가 있는 인간을 의지하고 그 사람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살아요. 그리고 결국 사람 때문에 우리가 실망하고 또 좌절하고 실패합니다. 또 슬퍼하죠. 그럼 사람이 사기치고 사람이 속이잖아요. 우리가 사람 너무 믿다가 당하는 겁니다. 또 막 돈 빌려달라고 했다가 나중에 막 안 갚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가능하면 교인들끼리 이렇게 돈거래하면 안 됩니다. 누가 빌려주라 그러면요, 아, 나 돈 없어 이러세요. 또 사실 별로 없잖아요. 그렇죠? 저는 이렇게 돈이 별로 없어가지고 누가 빌려달라는 말을 안 해요. 그래가지고 여러분 너무 편해요. 이미 소문이 다 났나 봐요. 목사님이 돈이 없다. 그래가지고 여러분, 우리가 이 혼돈하고 요동치는 세상 속에서 어디에 우리 마음을 두고 살아가야 됩니까? 여러분, 우리가 누구를 의지하고 살아가야 됩니까? 우리가 한계투성인 사람, 유한한 사람이 아니라 영원하신 하나님, 변함없으신 하나님, 우리 그분을 인정하고 그분 의지해서 우리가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야 우리도 요동하지 않는 것입니다. 서울 신촌 세브란스 병원 그 수술실과 중환자실에 들어가면요, 여러분 거기 이렇게 누워있는 환자들 눈이 머무는 곳에 몇 개의 성경 구절이 쓰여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 이사야 사십일 편 십삼 절이 있는데요. 우리가 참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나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 네 오른손을 붙들고 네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할 것임이니라. 아멘.
아멘.
평소에는 우리가 쉽게 넘어가 버린 그런 구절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몸과 마음이 가난해질 대로 가난해진 환우들, 특히 이 중환자실, 이 수술실에 누워있는 환우들에게 이 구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라고 하는 이 구절이요, 생명줄과 같이 느껴진다고 그래요. 거기 있는 그 환우들 다 그렇게 고백한답니다. 그래서 눈물이 핑 돌고 또 마음의 위안을 얻고 <clears throat> 그리고 다 수술실에서 새삼 인생이 능동태가 아니라 수동태라는 것을 깨닫게 되고, 그리고 수술 집도에 의해서, 의사 선생님에 의해서 내 인생이 결정된다라고 하는, 내 노력이나 내 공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산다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곳에서 인간의 한계, 우리 유한함을 깨닫고 겸손하게 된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이 수동태고 우리 인생이 유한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사실을 인정하면서 영원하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의 삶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세 가지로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인정해야 한다. 두 번째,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인정해야 한다. 세 번째, 하나님의 영원하심을 인정해야 된다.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할 때 우리 삶은 즐거움이 있고 행복한 삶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삶에는 오직 두려움과 의심뿐입니다. 그러므로 매사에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분의 뜻을 따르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이 시간 우리 찬양하고 우리 함께.